자, 여러분, 어, 잘 나고 봤더니 재미난 업데이트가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업데이트 이 점 오삼, 아, 삼오 점 영 점 사입니다. 자, 뭐냐니까 요 딱 뭐 어떻게 보면 한 줄인데, 항공기에서 공대공 미사일 또는 그와 동등한 무기의 고폭 탄두가 항공기의 연료 탱크에 직격하면 연료 탱크가 반드시 폭발한답니다. 최근에 맞췄는데 히트만 납니다, 요런 말 많았잖아요. 그래서 뭐 그, 그에 유사한 공대공 미사일의 운동 에너지가 뭐 제대로 적용 안 됐던 거, 뭐 그거를 적용시켰다고 했었거든요. 거기에서 또 한 가지 더 나아가서 이제 탄두가 연료 탱크에 맞으면 연료 탱크가 폭발한답니다. 이제 폭발하면 불나겠죠. <laughs> 그렇답니다. 예, 요 패치가 됐습니다. 이러면은 이제 히트 잘 안 날 것 같다. 엔간하면 격추시킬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맞아가지고 꾸역꾸역 살아나는 적 많았었는데 이제 그럴 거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항공기 연료 탱크라는 건 어차피 그 엑스레이 사진 봐도 알겠지만 항공기는 연료 탱크가 따로 없어요. 빈자리에 그냥 다 기름 다 집어넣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디 맞아도 그냥 불난다고 봐야 될 겁니다. 뭐 폭발하거나, 예, 폭발하니까요. 자, 그렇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요런 뭐 패치도 있는데 뭐 요거는 뭐 소소한 패치고요. 아무튼 요 패치는 좀 중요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, 예. 기억하세요. 이제는 히트 안 낼 것 같다. 예, 폭발이다. <laughs> 끝.